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십오 년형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올뉴카니발 노블레스 모델 검정색이고요. 이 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차는 옥상 주차장에 있다 보니 먼지가 조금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출고할 때 세차 다 해드립니다. 광택은 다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바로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을 맞아서 먼지는 있지만 현재 보이는 기스 없습니다. 이 차량 듀얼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외판 상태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상품화 작업할 때 기스 같은 거 많이 없애니까 걱정하실 거 없고요. 이 차는 그런 상품화도 굉장히 잘 된 차량입니다. 외판 흠 잡은 곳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크롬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는 많이 사용하셨네요. 트레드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뒷타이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그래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바로 트렁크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블레스 옵션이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노블레스 옵션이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없어서는 요즘 안 되는 옵션이죠. 트렁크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이 차는 카멜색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인기 좋은 색상이죠. 이 정도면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약간의 얼룩은 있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트렁크이기 때문에 정상 작동 잘 하고 있고요. 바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액튠 스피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어, 카멜 시트이기 때문에 약간의 얼룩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어, 운전석 높이가 좀 높은 편이라서 이쪽의 사용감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 복원 가능하고요. 복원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어차피 이렇게 될 부분이니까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가죽 상태 얼룩을 제외하고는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을 할 수 있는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의 현재 키로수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키로수 적다고도 할 수 없지만 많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적당하게 뛴 정도의 키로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풀옵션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풀오토 에어컨, 공기청정기, 그다음에 충전 포트, 앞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키 두 개 다 들어, 키 두 개 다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설명서도 있고요. 조수석 가죽 상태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다만 카멜색의 한계상 약간의 얼룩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얼룩은, 어, 깔끔하신 분, 얼룩이 싫으신 분들은 조금 돈을 투자해서 시트 복원을 맡기셔가지고 시트 클리닝을 하시면 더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듀얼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보시면 트림, 트림 대시보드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잔기스라던가 얼룩, 끈끈이라던가 다른 하자 잡을 부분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저공해 차량 스티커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공용주차장 오십 퍼센트 감면 가능합니다. 바로 뒷좌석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 자동문 정상 작동하고요. 뒷좌석입니다. 이 차는 가족분들과 함께 타셨던 것 같습니다. 뒷좌석도 약간의 얼룩은 있습니다. 당연한 거고요. 카멜 색깔 시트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운전석보다는 훨씬 깨끗한 상태고요. 자동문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이백이십오, 이백이십 볼트 잭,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모니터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족용 차에 있으면 너무나도 편리한 기능이죠.
이 열 공조기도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트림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으라면 트림의 특성상 카멜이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을 조금 더 신경 써서 하시면 더 만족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를 추천드린 이유는 적당한 연식에 적당한 키로수, 그리고 완전 무사고라는 장점, 그리고 가족용 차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스펙도 중요하고 사고도 중요하지만 이 풀옵션이라는 거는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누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많이 중요합니다. 이런 모니터도 있으면 좋지만 없으면 불편한 게 사실이고, 그리고 막상 또 따로 사제로 장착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비쌉니다. 그런 부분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차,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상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 필요하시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급매물, 그리고 제가 엄선해서 추천한 매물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